여러분 오랜만에, 어저께도 오랜만에 진행하는 돈 되는 신건검색 어, 훈련을 했었죠. 오늘도 오랜만에 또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A/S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소 제가 영상 올린 것 중에 어, 여러분들 궁금한 내용이 있어서 질문 올린 것들에 대한 답변을 드리는 시간인데요. 어떤 그동안의 질문들이 있었는지, 어, 그 해답은 뭔지, 아, 그거 내용을 자료만 이렇게 보시면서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어, 요거는 이제 어저께 올린 방송에서 어, 질문 달려있는 거더라고요. 돈 떼는 신건검색 같이 해요, 같이 라는 제목으로 영상 했었죠. 어, 최민숙님께서 오백에서 천만 원을 버는 게 등기하고 되파는 거 세금 내고를 말하는 거죠. 맞습니다. 제가 순수익이라고 방송 중에도 말씀을 드렸죠. 어, 왜냐하면은 실제로 이천만 원의 차익이 나서 그분이 이제, 음, 낙찰이 되긴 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래서 뭐 취등록세, 그죠? 또 부수적으로 나가는 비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약간의 법무비용, 그리고, 어, 또 뭐예요? 음, 뭐 양도세, 뭐 이것저것 지출될 수 있는 비용들 있잖아요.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어, 오백에서 천만 원은 남겠다. 아, 요런 설명이었던 거예요. 이게 이제, 어, 이제 새로 뭐 당연히 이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접하신 지, 이 경매 공매를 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모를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답변을 드려, 어, 올려드립니다. 자, 그리고요, 요거는 이제 사월부터 달라지는 당해세, 어, 하고 이제 임차권, 임차금에 대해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자, 요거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어, 조리님께서, 어, 그럼 압류 등기 없는 교부 청구권자 당해세는, 자, 그럼 압류 등기가 없는 교부 청구권자, 이건 뭐냐면, 어, 교부 청구식으로 등기상에는 압류를 걸지는 않았지만 나중에, 어, 법원에다가 교부 청구를 한 거예요. 어, 나 이거 돈 받아야 돼요. 이분 이거 밀린 거 있어요. 하고 이제 교부 청구한 상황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교부 청구권자 당해세는 낙찰자에게 인수될 일은 없는 건가요? 그렇지 않죠. 예, 이건 교부 청구를 했든 등기가 돼 있든 뭐예요? 임차인의 확정일자보다 앞서서 먼저 밀려 있었던 금액이라면 법정기일을 계산했을 때 <clears throat> 그 날짜보다도 앞서 있어, 앞서서 밀려 있었던 금액이라면 임차인보다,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보다 당해세가 그거는 먼저 가져갑니다. 그죠? 예. 초보분들이 이제 이게 많이 헷갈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정영원 씨께서, 어, 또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좀 자세하게 질문해 주셨어요. 어, 멘토님 질문이요. 만일 확정일자가 유월 일일이고 당해세 과세 기간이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있고, 야, 여러분, 자, 이게 초보자분들 자, 이거 잘, 잘 들으세요. 이분이 되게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자, 유월 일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일 년으로 보신 거야. 이 밀린 기간이 당해세가 일 년으로 보신 거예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밀린 상황인가 봐요. 근데 임차인의 확정일자가 유월 일일인 거야. 그럼 딱 중간이죠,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유월 일일인 거예요. 이 상황을 물어본 거예요. 그래서 일반 세금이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밀려있고, 예전엔 일월에서 십이월까지 밀려있는 당해세 전체와 일월에서 오월까지 일반 조세 먼저 배당 후 임차인이 배당인데, 자, 여기까지 일단 이해하셔야 돼요. 야, 이거 되게 중요한 얘기거든요. 자, 이게 지금 이렇게만 제 말로만 들으면은 여러분 진짜 헷갈릴 거예요. 우리 초보자분들이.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이게 사월 일일부터 바뀐다 그랬잖아요. 사월 일일부터 바뀌기 전에는 이랬, 이랬었어요. 지금 이, 이 설명이 맞아요. 자, 보세요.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밀려있는데 당해세는 어, 확정일자가 유월 일일이잖아요. 그럼 유월 일일보다 앞서 밀린 것만 원래 지금 받는 거 이런 거여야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라 뭐예요? 십이월까지 밀려있어. 확정일자보다 밀, 더 뒤늦게 밀려있는 것들도 다 먼저 받았어요. 당해세는. 어, 그 설명을 한 거예요. 우리 정영원 회원님이. 자, 그랬었어요. 그리고 조세, 당해세 말고 그 외에 있는 세금들은, 밀려있는 세금은 조세라고 기억하면 돼요. 그 조세, 조세, <clears throat> 조세 내용들은 어떠, 어땠었냐면, 지금 바뀌고 나서가 아니라 그 전부터도 원래 확정일자보다 앞선 것만 먼저 받고 늦은 거는 먼저 받지 뭐 나중에 받았어요. 예, 원래 그랬어요. 그러니까 당해세는 아무리 뒤늦게 밀려 있어도 다 받아갖고 조세는 앞선 것만 받아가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게 바뀐 거예요. 이게 바뀐 거예요. 자, 어떻게 바뀌었어요? 지금 우리 회원님이 정확하게 이해하시고 정영원님이 이거 작성하신 거예요. 그리고 바뀐 건 하고 이제 뒤에 세 글자 보이죠? 음, 그리고 나서 또 설명을 주셨는데, 자, 일월에서 십이월 당해세 중에, 자, 일월에서 똑같이 십이월 밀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월에서 오월까지 밀려있는 당해세랑 일월에서 오월까지 밀려있는 조세 배당 후에 임차인 배당한다는 거죠 라고 얘기했는데 정답이에요, 아니에요? 정답이에요. 정답이죠? 정확하게 이해하고 작성하신 거죠? 여러분들 이해하시죠? 네? 자, 또 이 내용 잘 모르겠다 그러면은 <laughs> 제가 개인 블로그에다가 이거 올려놨으니까 이거 또 이제 상세하게 설명해서 올려놓을 테니까 그걸 통해서 쉽게 우리 초보자분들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만약 당해세 과세 기간이 칠월에서 십이월이면 임차인이 먼저 받는 거라 임차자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되는 것이겠네요 까지 해주셨는데 확인 사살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정영원 씨 이해되시죠? 예, 여러분들도 특히 초보자분들이 많이 헷갈릴 것 같은데 요거 잘 관찰, 어, 어, 확인하시기 바래요.
자, 요거는 이제 바다 앞 카페가 삼억 삼천에 나왔어요 라는 제목으로 제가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에 대한 질문들이었습니다. 네. 어, 금수저님께서 공부만 하는 밥탱이 같은 구독자입니다. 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시작이 될까요? 유유. 네. 물건 검색은 하는데 물건 분석하다 보면 확신이 안 들고 왠지 눈탱이 맞는 거 아닐지 오만 가지 상상이. 유유. 야, 전문 용어 나왔어요. 눈탱이. 그죠? <laughs> 그죠? 눈탱이 맞을지 모르니까, 그죠? 예, 물건 검색을 하는데 물건 하다 보면 확신이 안 들고, 이 확신이 안 들고, 자, 이게 아마 초보자분들이 이 얘기를 굉장히 공감할 거예요. 맞는 말이에요. 근데 확신이 안 드는 이유가 뭘까요? 시세 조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확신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건 검색만 했다가는 내 삶은 아무 변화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리고 물건 검색만 하면 할수록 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뭐가 뭔지도 모르겠고 뭐가 돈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그냥 그러다가 끝난다니까요. 예. 뭔가 좋은 것 같은데 남들은 돈 벌었다 그러니까 보, 보긴 보는데 뭘 봐야 될지도 모르겠고 <laughs> 돈이 되는지도 모르겠고 왜 몰라요? 시세 조사를 안 해봤기 때문에 모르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자, 요 정도 고민을 하고 계신 거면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보다는 훌륭하세요. 자, 그럼 여기서는 이제 뭐뭐만 하시면 돼. 시세 조사만 하세요. 네, 알겠죠? 네. 자, 어, 베프옥션 구독해서 늘 듣고는 있어요. 네, 아유, 잘했어요. 잘하고 있는데 듣고만 있으면 돈 못 번다? 그죠? <laughs> 실행을 해야 돈을 벌어요, 여러분. 예. 자, 여러분 이런 거예요. 제가 자주 예로 드는 얘기인데 여러분이 지금 십억짜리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지금 시세가 떨어져서 십억이에요. 근데 맞은편에 바로 앞집에 사는 할아버지가 아, 내 딸이 지금 위독해가지고 미국에 사는데 빨리 이거 다 처분하고 가야 된다고. 오늘 당장 현찰로 오억 주면은 내가 이 집 당신한테 등기하게 해주겠다고. 난 그리고 오늘 비행기 타고 갈 거라고. 예. 근데 여러분 주머니에 오천만 원밖에 없어요. 여러분은 그 오억을 어떻게든지 만들 거예요? 아니면은 아우 저는 돈 없어요. 다른 분 알아보세요 라고 얘기할 거예요. 어, 뭐 안 되시면 얘기하라고 다른 분을 알아보겠대. 이 어르신이. 너무 급하거든요. 진짜 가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달러빚을 얻어서라도 정말 연락 한번 없던 사람한테 전화해서 정말 러시앤캐시고 뭐고 그냥 이런 사금융에도 전화해가지고 어떻게든 오억을 마련해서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 살 거잖아요. 왜 그런 생각과 그런 행동이 나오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 아파트니까 내가 살고 있는 곳이니까 내가 직접 경험을 한 곳이다 보니까 이 아파트를 어떻게 요리를 해야 될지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시세조사가 완벽하기 때문에 여러분 마음에는 어떤 돈이 없는 게 열받을 지경인 거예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좀 이해되지 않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시세조사를 하다 보면 있잖아요. 야, 이건 낙찰받으면 내가 일억은 먹겠네. 야, 이건 낙찰받으면 내가 이천만 원은 먹겠네. 여러분 진짜 잠이 안 온다니까요. 누가 물건을 더 볼까봐, 어머 오늘 조회수 이백 명이나 봤어. 어떡해. 입찰 날짜가 아직 삼 일이나 남았는데. 예, 막 이런 마음이 막 이게 생긴다니까요. 이런 거 고민할 시간이 없어. 물건 검색은 하는데 물건 분석하다 보면은 확신이 안 들고 왠지 눈탱이 맞는 거 아닌지 오만 가지 상상이, 그죠? 분석을 잘 못하겠으면 전문 학원을 다녀야겠죠. 그래서 안전하게 검증을 받으면서 해나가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여러분 제가, 제가 이렇게 설명하니까 확 이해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시세조사만 하면 어떤 게 좋은 건지 알기 때문에 그 선택을 안 할 수가 없다니까요. 그러면 여러분들 삼천만 원밖에 없, 우리 회원님 다 그래. 처음에는 삼천만 원이 있대요. 상담하다 보면. 그러다 갑자기 이상한 되게 비싼 물건을 가지고 온 거예요. 아니 이거 어떻게 이거 삼천만 원밖에 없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랬더니 아우 이거 돈 되는 거 보이는데 이게 언니랑 해가지고 십칠반으로 해가지고 일억 만들어가지고 이거 받으려 그런다고. 어, 단타 쳐도 이거 오천만 원 벌게 생겼는데 이천오백만 원씩 나눠 갖기로 했다고. 예. 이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저는 이 모든 여러 가지 상황을 다 지켜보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 보지만 말고 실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뭐를? 시세조사를. 시세조사를. 예. 여러분들 시세조사, 어, 시세조사 이거 잘하고 싶죠? 예. 그리고 시세조사 멘트를 어떤 멘트를 날려야 될지 잘 모르겠죠? 예. 그래서 제가, 어, 블로그를 오픈한 지 몇 개월 안 됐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블로그 분들, 어, 블로그를 운영하는 분들이, 어, 이렇게, 어, 유알엘 주소를 이렇게 해서 올려주시고, 어, 공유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그 전자책을 또 제가, 어, 선물해 드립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이슈가 있으니까 또 댓글에 이 블로그 저희 그 안, 어, 유알엘 주소 오-, 올려놓을 거거든요. 고정 댓글에 클릭해서 들어오시면은 그 신청 방법이 있으니까 신청해가지고 하시면 또 도움 받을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우리 금수저님, 금수저님 꼭 그 전자책을 받아 보셔가지고, 예, 여러분들이 그거대로만 하시면 충분히 받을 수 있으니까, 예, 무료 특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내 한번 받아보시고, 예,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수저님 알겠죠? 아우, 내가 진짜 이렇게, 음, 하기는 하시는데, 뭔가 하기는 하시는데 방법을 저, 잘 모르고 이렇게 우회해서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제가 안 좋아서 그래요. 아, 이게 같은 노력을 했는데도, 어, 누구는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거두고 누구는 이제 그, 아, 오래 걸리고 그래요. 여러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죠? 네. 전에 올려주신 오픈업 친동생 가게 물어봤는데 매출이 두 배나 차이 나요. 그냥 참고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라고 하셨어요. 이 질문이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가 조사할 때 오픈업 사이트를 확인해서 그 가게 매출을 확인하라 그랬잖아요.
예. 자, 이것도 틀린 얘기일까요? 맞는 얘기일까요? 맞는 얘기예요. 제가 어, 모텔 설명하면서 어, 이게 이 정도 수익이 나올 수가 없는데 더 나올 텐데, 예, 하면서 설명을 한 거 기억나세요, 여러분? 아, 이게 사실 현찰은 집계를 안 하고 있죠? 뭐 이러면서 얘기를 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자, 이 오픈업 사이트가 어떤 추측을 하고 올리는 게 아니라 그 사업장들이 신고한 데이터를 가지고 올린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사업장들이 성실 신고하는 곳들이 있고 그렇지 않은 곳들이 있단 말이에요. 자, 여러분들도 알게 모르게 오빠라든지 동생이라든지 친구들이 이런 장사를 하고 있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서 아시겠지만, 뭐 일반 학원이라든지 또 이렇게 작게 장사를 하고 있는 분들이라든지 실제로 어 이렇게 뭐 투명하게 백 퍼센트 신고를 하는 시장도 있지만 그렇게 되지 않는 시장들도 의외로 많은 거 아시죠, 여러분? 어, 저는 정말 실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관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돼요. 음, 그죠? 그래서 약간의 이런 차이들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어, 아까 그 커피숍 있죠? 그 커피숍 같은 경우는 어, 아까 그거 아니라 어디예요? 이 바다 카페, 이런 카페 같은 경우는 현찰로 현금 영수증도 어, 요청하지 않으면서 결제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죠? 예, 그렇진 않습니다. 예. 자, 거, 거의 다 현금을 내더라도 현금 영수증을 어, 현금이 약간 가끔씩 있을 수도 있겠지만, 예, 거의 카드 매출이 삼성페이 매출이 구십 퍼센트 이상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요런 곳들은 두 배가 차이 날 가능성이 적죠. 이해되시나요? 예, 어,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모르죠. 이분께서 뭐 도자기 뭐 컵 같은 것도 뭐 직접 만들어서 공방을 운영한다든지 그러면 또 현금 입금 받을 수도 있고 다양한 상황이 또 벌어질 수도 있을지도 모르겠죠. 그죠? 그러나 요런 것들은 그렇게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렇게 판단을 하고 갈 필요가 있기 때문에 요런 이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요. 또, 자, 또 다른 질문 넘어가 볼까요? 자, 경매 중수도 의외로 당하는 권리 분석과 관련해서 전세권에 대해서 그때 제가 강의를 해드렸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질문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게, 아, 이 부분을 헷갈리시는 분들이 많구나라는 걸 제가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요거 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전세권이랑 임차, 임차인 등기 헷갈리더라고요. 임차권 등기도 인수하는 경우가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어, 있고 하네요. 라고 했는데요. 자, 전세권이랑 임차권이랑 완전히 다른 거예요. 전세권은요, 임차인이 어, 그 집에 어, 전세가 됐든 월세가 됐든 임차해서 들어오는데 본인의 법적 권리를 보호받기 위해서 전입신고를 하든가 전세권 등기를 하든가 이렇게 두 가지를 중에 하나만 해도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있는 행위예요. 이해되시죠? 그러면 임차권은 뭐냐면, 임차권은 뭐 내가 임차를 계약하고 처음에 뭐 거래할 때 이때 하는 행위가 아니고, 임차권은 언제 하는 거냐면 내가 전세로 살든 월세로 살다가 이 집 살고 있다가 돈을 받고 이제 계약이 만료돼서 돈 주세요. 전 이제 나, 나 이사 갈 거예요 했는데 이분이 만약에 돈을 안 줘. 집주인이 돈을 안 줘. 어? 근데 내가 우리 애들 초등학교 입학시키고 하려면 저쪽에 이사 가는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부모라든지 애들이 다 전입신고를 저쪽에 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쪽 학교로 발-, 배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전입을 옮겨야 되잖아. 근데 자, 경매가 완벽하게 지금 배당 요구 종기일까지 전입을 유지해야지 대항력이 유지가 되는데, 내가 지금 여기서 전입을 빼버리는 순간 나는 대항력이 소멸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걸 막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뭐냐면 임차권 등기인 거예요. 나의 대항력의 권리를 인정받기 위해서, 내가 전입을 빼더라도 인정받기 위해서 하는 행위가 임차권 등기인 거예요. 자, 이렇듯 전세권 등기와 임차권 등기는 완전히 다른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이거 완전 다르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인수하는 경우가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나요? 아, 인수하는 경우도 있죠. 왜요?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임차권 등기를 했으면 내가 인수사항이 되는 거고요. 대항력이 없는 분들이 간혹 가다가 임차권 등기를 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잘 모르시니까. <clears throat> 이거는 우리가 인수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신경 쓸 필요 없다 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윤가영님께서 어, 전세권자가 경매 신청하게 되면, 전세권자가 경매를 신청하게 되면 대항력 유무 상관없이 낙찰자 인수권리 없음에 해당된다로 이해하면 되나요? 정답입니다. 자, 이분 되게 중요한 얘기했어요. 전세권자가, 전세권자가 직접 경매 신청을 하게 되면, 자, 이때, 이때 얘기예요. 대항력 유무와 상관없이, 대항력 있든 없든, 나머지 이 사람이 못 받은 부분에 대해서 낙찰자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단, 단, 요거까지 이해해야 돼. 단, 뭐가 있냐면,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 이 전세권자가 말소기준 권리가 아닌 걸로 표기가 됐다면 그거는 아니에요. 신경 써야 돼요. 자, 이걸 잘 봐야 돼요. 자, 이걸로 끝내면 안 되고 단서가 있어요. 매각 물건 명세서상에서도 담임 법관이 말소기준 권리 날짜, 그, 그 매각 물건 명세서에 써있는 용어대로 얘기를 할게요. 최선순위 설정 날짜, 그 날짜도 이 날짜를 말소기준 권리로 바라보고 있는지 그걸 확인해야 돼요. 그렇지 않다면 다시 어떤 이치 배당 상황이라든지 어떤 나, 나름 어, 다른 부분들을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완전 무조건은 아니에요. 자, 담임 법관도 단, 반드시 그렇게 확인하고 있는지 경매 정보지만 보고 여러분들 그냥 훅 넘기면 안 됩니다. 권리 분석의 마지막은 무조건 매각물건 명세서예요. 알겠죠? 자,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꾸준한 오빠. 네. 네. 몇 번을 다시 들어야겠네요. 아, 그랬군요. 네. 자, 요런 말들이 있었고요. 자, 음, 제가 이제, 예, 요런 또 질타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어, 얼마 전에 또 이제 방송했던 거죠. 소액도 가능한 상승장, 상승장, 하락장 상관없이 무조건 돈 버는 방법 해가지고 부동산으로 돈 버는 방법에서 영상을 올렸는데요. 어, 모텔 얘기도 하고 디벨로퍼 얘기도 하고 제가 이런 얘기를 막 했어요. 그죠? 예, 근데 이제 어떤 분이 이제, 어, 이게 뭐예요? 제이캄, 제이캄핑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쨌든, 어, 예, 이분께서 무조건 돈 버는 건 혼자 버시지 개웃기네요 하셨어요. 예, 맞아요. 예, 가끔 이제 이렇게, 어? 그렇게 돈 되면은, 어, 이멘토 너 혼자 하면 되지 뭐 이렇게 떠들어 <laughs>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들 있어요. 에이, 뭐, 예, 뭐 제가 뭐 마음은 아프진 않습니다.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어, 그래도 관심을 갖고 봐주신 거잖아요. 예, 봐주신 거잖아요. 그죠? 마음은 아프진 않아요. 제 실제로는 이렇진 않으니까. 그죠? 근데 뭐냐면 이게 맞아요. 저 혼자 열심히 하고 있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돈도 잘 벌고 너무 재밌게, 어, 이 경매를 통해서 제 인생이 많이 달라졌죠. 너무 감사해요. 근데요, 제가 만약에 몇 천조 원이 있다면 저 혼자 다 할 것 같아요. 정말 몇 경이 있다면, 아, 나 혼자 다 할 것 같아. 내가 굳이 뭐 얘기해. <laughs> 그죠? 근데 어차피 나 혼자 다 못해. 내가, 내가 돈이 막 뭐 화수분처럼 매일 어디서 막 돈이 솟구쳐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저도 한계가 있습니다. 그죠? 예? 뭐 또 빌딩 사고 뭐 모텔 사고 뭐 이것저것 사고 그러면 나 돈이 묶여요. 뭐 없어 더 이상 또. 예, 뭐 다 바로 뽑아가지고 뭐 동맥경화 없이 회전하고 또 계속 해나갈 때도 있지만 나도 못해요. 자, 그러면 그렇게 좋은 것들이 계속 매일매일 신권으로도 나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또 이렇게 땅 사가지고 지을 수 있는 곳들도 되게 많은데 저, 지, 저거 지면 얼마 벌겠다 이거 다 나오는데, 그죠? 이건, 이거를 그냥 우리 같이 아는 사람끼리 우리가 같이 다 잘 되면 좋은 게 아닐까요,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그죠? 예, 우리 제이, 제이 캠핑님께서, 예, 좀 예쁘게 봐주시고, 예, 사실은, 어, 이렇게 함께 잘 벌면 좋은 거잖아요. 예, 그로 인해서 나는 또 이런 걸 또 가르쳐 줌으로써 교육비도 벌고, 어, 월세도 받고, 시세차익도 벌고, 좋잖아요. 예, 근데 여러분들이 이런 교육을 통해서 또 이렇게 뭐예요? 어, 잘 돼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막 경제적 자유로 막 가가지고, 그러면 또 베프옥션 소문 나가지고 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시고, 또 저희도 잘 되고, 우리 다 같이 잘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죠? 예, 우리 제이케이팽님, 예, 저희, 어, 잘 좀 봐주시고요. <laughs> 참. 요런 댓글도 있어가지고, 예, 왜냐면 요런 댓글이 자주 달려요, 여러분. <laughs> 자주 달려요. 그래서, 예, 요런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한테, 아, 요런, 어, 또 이렇게 설명을 좀 드려봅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예, 오랜만에 진행하는 굿모닝 경매 에이에스 시간이었는데요. 도움이 되셨나요? 어, 사실 뭐 아는 분들 어느 정도 이제 실력이 있는 분들은 뭐 그치 그치 하면서 들으셨을 텐데, 이게 초보, 초보 때는요, 사실 저도 그랬어요. 오늘 분명히 이해해도 내일 되면 까먹어요. 진짜로. 진짜로. 제가 옛날에, 옛날에 배웠었을 때도. 예. 너무 다 생소해서 그래요. 생소해서. 예. 당연한 거니까. 어, 오늘 뭐 제가 이야기한 것 중에 좀 이해가 안 됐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요런 내용에 대해서 제가 블로그에 가시면은 그 글로 잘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 활용해서 보시면, 어, 또 쉽게 아마 이해가 잘 되실 겁니다. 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만요. 음, 네, 아, 아, 김민선님 멘토님 하셨어요. 멘토님 V, 예, 김민선님, 예, V입니다. <laughs> 그죠? 네, 부자부자 우리, 우리 모두 다 같이 잘 됩시다. 네, 맞아요. 네. 에라 고야님께서 권리분석의 마지막은 매각물건 명세서이다. 이멘토님의 주옥 같은 명언이신, 아유, 감사합니다. 홍아리쌤, 역시 멘토님 긍정만장입니다. <laughs> 그죠? 그쵸? 예, 저분도 뭐 저러고 싶어서, 저렇게 얘기하고 싶어서 하셨겠습니까? 그죠? 예, 왜냐면, 어, 거기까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예, 더 아신다면 그렇게 얘기 안 하실 텐데, 이렇게 여러 얘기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예, 알겠죠? 네. 자, 블로그 가는 길을 몰라요 하셨어요. 이 블로그가 저희 그, 이 방송 밑에 그 주소가 있어요. 고, 댓글에 보면은, 예, 그걸 클릭하면 여러분 들어올 수 있어요. 음, 그거를 띄워 놓을 테니까 그걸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블로그명 뭐더라? 아니, 제가 그럼 알려드릴까요? 알려드려야 되나? <laughs> 잠시만요. 잠깐만요. 이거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어, 이게 언제 영상이었더라? 이게 자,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음, 여기 신건검색 당해세 이건가? 네. 여러분들 여기 보시면은 이게 댓글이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고정 댓글을 고정 이렇게 항상 해놓는단 말이에요. 자, 이렇게 자세히 누르면은 여기, 여기 첫 번째에 있는 이 유알엘이라고 그러거든요. 에이치티티피에스 이거 파란색. 요걸 클릭하면은 저희 베프옥션 카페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그죠? 저희 대표 카페죠. 예, 그리고 어, 제 블로그는 이 세 번째 있네요. 세 번째. 예, 두 번째는 인스타고, 예, 어, 블로그 요걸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 예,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예, 이렇게 내용을 볼 수 있으니까 이렇게 확인하시면은 그냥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여기 보시면 이렇게 글로, 어, 이렇게 방송했던 거를 상세하게 좀 제가 브리핑을 해놨어요. 설명을. 초보자분들께서는 이렇게 글로써 정리하면서 보면은 이해가 쉬울 수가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어, 안내를 좀 도와드립니다. 자, 이해되시죠? 네.
자, 그래요, 여러분들. 네. 아, 예, 오늘분들, 아, 오늘 또 이렇게 금요일인데요. 여러분들 이 금요일 행복한 이 기분, 어, 돌아오는 이십 일 월요일 아침에도 우리 굿모닝 경매 식구들은 똑같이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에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됩시다. 화이팅!